평생을 남편 뒷바라지하며 살았다. 밥 차려주고 빨래해주고 병원 예약까지 내가 다 챙겼다. 이젠 좀 알아서 해. 잔소리를 하면 남편은 허 웃으며 대답했다.
내가 뭘.
그렇게 하루 이틀 언제까지나 내가 챙겨줘야 하는 사람처럼 굴었다. 그러다 문득 생각했다. 이 사람 없이 살면 속이 다 시원할까? 하루쯤 혼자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런데 정말 혼자 있는 날이 오자 집이 텅 빈 것처럼 느껴졌다. 남편이 늘 앉던 소파가 허전하고 티비에서는 혼자 보던 뉴스가 나오는데 괜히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다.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였나? 그제야 깨달았다. 남편이 없으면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그 사람 없는 집은 너무 조용해서 더 답답했다. 결국 전화를 걸었다. 당신 어디야? 남편이 장난스럽게 대답했다.
왜 나 없으니까 심심하지?
순간 웃음이 났다. 그래, 이렇게 투닥거리면서도 같이 사는 게 그게 부부라는 거겠지.